반갑습니다. 김정옥 엘빈 건강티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브로콜리 요리를 제가 저 하얀 덩어리하고 <laughs> 무쳤더니 너무 맛있어요. 처음 제가 무쳐봤거든요. 너무 맛있더라고요. 브로콜리 요즘에는 이제 제가 전에 이렇게 올렸잖아요. 찜기에 쪄서 깨끗이 어, 물로 세척을 해서 한 십 분 정도 담궈서 하시면 좋아요. 어, 식초를 담궜다가 하시면 어, 좋다고 했는데 그게 별로 효과가 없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깨끗이 세척해서 십 분 정도 담궈 놓고 흐르는 물에 또 씻으면 좋다고 합니다. 이렇게 이제 찜기에 쪄가지고 삼 분 정도 찌면 돼요. 삼, 사 분. 근데 두부를 꼭 짜가지고 저렇게 면보에 짜서 꼭 짜가지고 하시는데, 냉장고에 있던 두부는 어, 끓는 물에 한번 데쳐서 하시고요. 어, 금방 산 거는 바로 해도 되고 그래요. 음, 저렇게 해갖고 양념, 고추 있으면 넣어도 되고 없으면 안 넣어도 되고, 마늘 조금 넣고 소금 조금 넣고 천일염 없으면 맛소금 넣고 하셔도 되고, 맛소금을 넣으면 더 맛있죠. 근데 이제 맛소금을 저는 가능하면 안 쓰려고 이제 천일염 내가 직접 갈아서 이제 하는데, 어, 소금만 넣어도 너무 맛있어요. 간, 간 이렇게 조금 해가지고 하면, 이따가 참기름하고 통깨하고 넉넉하게 넣어서 무치면 기가 막히게 맛있어요. 가족들이 뿅 갑니다. 그래서 삼삼하게 하면 저거를 다, 다 먹을 수 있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조금, 어, 어, 간을 조금 해야 더, 어, 두 끼는 먹죠. 한 끼에 다 먹으면 <laughs> 식구가 많으면 다 먹지만, 저거를 제가 맛을 보면서 삼삼하게 하니까 다 먹겠더라고요. 한 여섯 번 이상 먹었는데 너무 맛있습니다. 단백질 보충 끝내줍니다. 어, 두부 반모 정도니까, 어, 괜찮더라고요. 한 모 하면 너무 좀 많고 브로콜리 하나에는. 그래서 맛있게 해서 가족들과 한번 드셔보세요. 두부하고 안 해보신 분들. 그리고 이제 전에는 초고추장에다만 먹을 줄 알았잖아요. 그런데 초고추장에다가 먹는 것보다, 어, 이렇게 기름하고 살짝 볶아서 먹는 게 훨씬 좋다고 합니다. 어, 영양 성분에서. 근데 이제 귀찮을 때, 시간 없을 때는 초고추장으로 먹었어요. 어, 제가 저거 두 개를 쪄가지고 이게 지금 두 번 한 거를 지금 보여드리는 거예요. 초고추장에다 하는 거. 어, 저걸 해갖고, 아, 한 번은, 반은 이제 무쳐서 먹고 했는데 그거는 못 찍었어요. 시간이 없어서 다음날 하면서. 어, 요거는 이제 그냥, 어, 초고추장 양념 해놓은 거 거기다가 찍어서 먹었어요. 근데 이렇게 먹으면 아주 간단하고 쉽죠. 근데 이제 맛도 있고 그러는데, 어, 건강에는 영양 효과가 훨씬 살짝 볶아서 먹는 게 좋다. 소금 넣고 고추장, 초고추장에다 먹는 것보다. 아, 알고 계시면 좋아요. 그리고 물미역은 저렇게 해서 먹, 이렇게 초고추장에다가 먹으면 좋습니다. 최고 궁합입니다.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톳나물 무-, 맛있게 무치는 거 나올 거예요. 함께 하세요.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하시면 건강 인생이 펼쳐집니다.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